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장바구니 에스오피가 시작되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암웨이 앱으로 들어가셔서 휴대폰으로 장바구니 에스오피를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장바구니 에스오피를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사고 싶은 제품을 장바구니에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에이클릭스 요거를 클릭하시고요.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러면 공유 대상을 카카오톡으로 선택하도록 되어 있고요. 저는 저한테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저한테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제가 장바구니에 넣은 제품들이 옵니다. 그러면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확인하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 정기배송 신청하러 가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정기배송 신청 클릭하시고요. 네, 예약 결제일에 정기 결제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어, 박혜란이라는 이름을 클릭하시면 하단에 리스트 중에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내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입니다. 오늘 제가 생성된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가 만들어진 거예요. 저는 매달 이일날 결제를 하도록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미 구월 달은 이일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이번 달 구월 달에는 제가 즉시 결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즉시 결제를 클릭하시고요. 똑같이 결제하는 것처럼 모두 동의하시고 결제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자동이체 결제를 했기 때문에 어, 십 퍼센트 피비 업이 되고요. 장바구니 출시 기념으로 프라이팬을 삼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쿠폰이 증정된다는 게 뜹니다. 이걸 확인하시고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장바구니 에스오피를 만들고 오늘 바로 구월 달부터 결제되도록 주문 완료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장바구니 에스오피를 만들어 놓으시면 다음 달에는 자동으로 결제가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하셨, 말씀드렸듯이 박혜란이라는 이름으로 클릭을 하시면 장바구니 에스오피 내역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내가 미리 사전에 다음 달에 제품이 중복되지 않도록 제품을 빼실 수도 있고요. 네, 수량을 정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 장바구니를 운영 관리해 보시고요. 다음 달부터 오천 원, 저는 십만 원 이상 주문 결제했거든요. 오천 원 에이클릭스 머니가 생깁니다. 네, 그 에이클릭스 머니로 또 어떤 제품을 살 수 있을지 기대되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활용하시고 소비자들에게 이 좋은 제도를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상 장바구니 에스오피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